한 권으로 끝내는 의대 입시, 최고 전문가가 제시하는 의대 입시 진로 로드맵. 서류 준비부터 면접까지 의대 지원생을 위한 실전 대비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교학점제가 전국의 고등학교에 도입될 예정이다. 고교학점제 전격 도입으로 변화된 입시 환경, 의대 진학을 위한 차별화된 서류 면접, 어떻게 준비할까? 변화 중인 입시 제도 속에서 의대 진학을 꿈꾸는 학생들이라면 다음과 같은 궁금증을 갖고 있을 것이다. 고교학점제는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차별화된 생활기록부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험에 강한 학습 태도는 어떻게 기를까요? 의대 입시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하나요? 의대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할까요? 한 권으로 끝내는 의대 입시, 최고 전문가가 제시하는 의대 입시 진로 로드맵. 의대 진학을 꿈꾸는 학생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의대 입시 전형별 핵심 요소. 입시는 정보전이다. 학교별로 전형 방법이 다르고 원하는 인재상과 평가 원리가 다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단기간에 성공적인 의대 입시를 치르길 원하는 학생, 학부모, 교사, 강사들을 위한 필독서. 고교학점제와 최신 의대 면접 핵심 전략. 미디어 숲에 따라하면 합격하는 실전 의대 입시였습니다.